할렐루야, 9월 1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두 달 동안 열왕기상 말씀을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열왕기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당시 열왕기 말씀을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현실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이스라엘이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군대에 의해서 멸망하고 포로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왜 이방 땅에 와서 살아야만 하는 걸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을 이야기해주는 책이 바로 열왕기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열왕기 말씀을 통해서 국가와 왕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 나라와 지도자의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나이가 많이 든 다윗과 그리고 그의 자리를 노리는 아도니야에 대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나이가 많아 늙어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은 하나의 대책을 세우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젊은 여자를 데려다가 왕의 시중을 들게 하고 이 여인이 다윗 왕의 품에 누워서 다윗 왕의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은 아비삭이라는 아름다운 여인을 왕에게 데려왔습니다. 이 여인은 왕의 시중은 들었지만 성경은 다윗이 이 여인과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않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와 같은 모습은 이제 그가 나라를 다스리기도 쉽지 않은 건강 상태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왕의 건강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안위와 왕의 계승과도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전쟁터에서도 병사들을 이끄는 장수가 죽게 된다면 아무리 용감한 병사들이라고 하더라도 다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터의 장수도 그럴진데 나라를 이끄는 왕에게 건강상 문제가 생긴다면 어떨까요? 반란이 생길 수도 있고 다른 나라가 공격할 수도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되게 불안한 상황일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든 다윗의 상황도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하들은 다윗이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나라를 다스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윗의 상태를 알아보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다윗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였습니다. 본문 5절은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겠다라는 것을 소개합니다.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아도니야는 다윗이 나이가 들어 약해진 상태라는 것을 놓치지 않고 눈치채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자신을 높여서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아도니야가 내가 왕이 되겠다라고 말하는 데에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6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은 아도니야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겠다라고 말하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그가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형제들의 서열을 고려했을 때 본인이 후계자로 적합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넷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살아있는 다윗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형이었던 암논과 압살롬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인 길르압은 언급은 되지는 않지만 죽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서와 야곱의 경우도 그렇지만 보통 장자권이나 먼저 태어났다라는 사실은 부모님의 축복이나 상속을 받는데 유리했습니다. 그러니 넷째 아도니야가 이런 서열을 고려했을 때 내가 왕의 자리에 앉을만 하다라고 충분히 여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도니야의 외모가 심히 준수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매우 잘생겼다라는 의미인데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오늘날에도 훌륭한 외모는 지도자로서 플러스가 되는 요인입니다. 매력적인 외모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호감을 끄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사울, 다윗, 압살롬 모두 훌륭한 외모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참된 선지자였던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새의 집에 찾아갔을 때 잘생긴 다윗의 형들을 보고는 지도자감이라고 여겨 기름을 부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무엘은 이것을 기름을 다윗에게 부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아도니야의 외모가 심히 준수했다라는 것은 대단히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아도니야는 다윗이 핀잔을 주거나 섭섭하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을 만큼 나무랄 데 없는 자라는 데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다윗은 아도니야에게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 보통 다윗은 아들들이 잘못했을 때 노하고 슬퍼하긴 했지만 잘못을 꾸짖거나 분란을 해결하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도니야 또한 다윗의 지적을 받는 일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아도니야는 아들들 중에서도 서열상 첫 번째였고 외모도 매력적이었고 아버지 다윗이 징계하지 않고 오냐오냐 키웠기에 자신이 충분히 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왕이 될 마음을 먹었고 그리고 자기를 높여서 왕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병거와 기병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7절을 살펴보면 그의 정치적인 수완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이 그를 따르고 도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군대 핵심 세력인 요압과 종교 지도자인 아비아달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분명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아도니야의 이와 같은 행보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왜냐하면 정권을 잡을 때 군사와 종교 양쪽의 지지를 받는 것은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열왕기를 계속 읽어보면 군인에 의해서 반역으로 죽은 왕들이 존재합니다. 또한 제사장의 반역으로 죽은 여왕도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 세력을 늘려가는 방법은 대단히 지혜로워 보입니다. 물론 아도니야의 세력에 합류하지 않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대세에 따르지 않은 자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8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제사장 사독과 브나야, 과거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지적했던 나단 선지자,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함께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는 계속해서 행동합니다. 이번에는 다윗 궁에서 남쪽으로 800m 떨어져 있는 에느로겔 근방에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자기의 모든 동생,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를 왕으로 선포하기 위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더불어 모임을 가졌던 것이죠. 물론 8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세력에 들어오지 않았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 다윗의 용사들, 솔로몬은 초대하지 않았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이 노쇠해졌고 그리고 이 상황을 틈타 자신을 높여 왕이 되겠다라고 나서는 아도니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과거 자신이 왕이 되겠다라고 나섰던 압살롬을 떠올리게 합니다. 분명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아도니야는 왕이 될 만한 훌륭한 재목이었습니다. 서열 첫 번째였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만한 준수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나무랄 데 없는 자였습니다. 아버지 다윗에게 나무랄 데가 없는 자녀였다는 것이죠. 또한 군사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 만큼 정치적인 수완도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의 눈에도 많은 것을 갖춘 그가 다윗을 이어 왕이 될 지도자라는 것을 아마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가장 유력한 후보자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5절에 등장하는 아도니야의 고백에서 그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나 이런 아도니야의 태도는 성경과는 분명 정반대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왕을 세울 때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를 세우신다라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7장 15절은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자신의 욕심으로 권력을 차지하려는 야망을 가졌던 아도니야의 결말은 결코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높이는 자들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인데요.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아도니야의 모습을 통해 반면교사로 삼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도니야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자신의 욕망과 야망을 따라 자신을 높이려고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자기를 높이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아도니야를 왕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재능이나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대세인 아도니야를 따라갔습니다. 그게 올바른 선택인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따라가는 대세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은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도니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도니야는 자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자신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가진 것을 가지고 나 자신을 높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